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위하는 일꾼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사도 바울은 나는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에 역사하시는 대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성도들 중에서 많은 사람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다시 말해서 아무런 가치도 없는 사람들 중에서도 정말 보잘것없는 그러한 가치 없는 자에게, 제가 바로 그런 자인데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어떻게 헤아릴 수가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 사람에게 전하게 하셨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영원전부터 감추어 있는 비밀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우리 모두에게 밝히고 알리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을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은혜의 선물을 왜 주셨습니까? 선물을 여러분 줄 때도 있고 받을 때도 있습니다. 선물이란 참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선물은 주는 사람도 기쁘고 받는 사람도 기뻐야 선물의 진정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선물을 주는 것도요, 조건 없이 주는 선물이 있죠. 아무런 내가 저 사람한테 은혜를 입었거나 유익을 얻었거나 이익을 얻었거나 그렇게 해서 내가 감사해서 주는 선물이 아니라 아무런 것도 없이 내가 주고 싶어서 드리고 싶어서 주는 그 선물이 있죠. 그리고 또한 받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물 중에 여러분 조건이 있는 선물, 조건이 없는 선물, 우리는 과연 어떤 선물을 여러분 원하십니까? 사람들은요, 오늘날 보면요, 서로의 욕구 조건이 충족되어야 선물을 주고 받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고, 이것을 보면은 참 현대사회는 정이 없고 너무나도 야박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는 우리 원로 목사님, 이순동 목사님, 연세 많으신 좀 드신 분들은 그 젊은 시절, 그 저희들은 어린 시절이었습니다. 이웃 간에도 너무나도 사이가 좋아가지고 조건 없이 음식을 하면 나눠주고 조건 없이 뭐가 있으면 함께 주는 그러한 시대가 참 그립습니다. 그래서 그러길래 이웃을 뭐라고요? 사촌이라 하지요. 많고 많은 내 친척이 있지만은 그 중에 제일은 그래도 이웃 사촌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내가 뭘 받았으니 고마워서 나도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많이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죄 아래 있는 인간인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은혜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이 무엇일까요? 바로 내가 죄악에서 고통하고 신음하고 있을 때에 건져내신 구원입니다. 은혜를 통해서, 믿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아가지고 하나님 자녀된 축복을 받은 것이 바로 은혜의 선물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뭘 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선물 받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이쁘게 보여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게 선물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은혜로 선물을 주셨습니다. 오늘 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하나님 은혜의 선물을 말합니다. 하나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조건이 붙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 무조건적으로 주신 것, 이게 은혜라는 것이죠. 이걸 우리가 은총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사백오 장을 잘 부르잖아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거 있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여러분, 그래서 이 찬양을 주제를 뭐라 그러죠? 나 같은 죄인을 은혜, 은총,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선물을 주셨는데 그냥 선물이 아니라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받았다. 그게 뭐냐? 복음을 위하여 일꾼이 되게 하셨다. 이 복음을 위하여 일꾼이 되게 하신 것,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필요한 곳에 쓰임을 받게끔 하나님께서 거기에 맞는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일꾼으로 삼으셨다. 무슨 일꾼? 복음을 위하는 일꾼으로. 어제 우리 그 사모님이 저보고 뭐 일을 같이 하재요. 같이 하자고. 뭐든지 같이 하재요. 알았어. 제가 같이 하자 하길래 일부러 딱 허그해가지고 같이 다녔어요. 얼마나 불편해요. 예. 그거 말고 그래요. 그러니까 분명히 아시라고. 같이 한다는 것, 함께 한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우리는 복음을 향하여 달려갈 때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같이 한다는 것은 이 부분에 있어서 각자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각자 할 일을 하는 것이 복음을 안에서 복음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그게 함께하고 같이 하는 거예요. 요즘은 남자 여자 똑같아 이거예요. 그래? 그럼 남자가 애를 낳아야 되겠네?
여러분들은 남자 여자 동등하다는 것은 인격적으로 역할에 있어서 동등한 것이지 뭐 높고 낮으면 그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 오늘날 많은 사람들 착각을 해요. 니나 내나 똑같아. 그래? 요즘은 그런다고 하지요. 남자들이 전업주부한다 그죠? 부인들이 나가 돈 번다 그죠? 평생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은 여자들이 돈을 벌어가지고 남자한테 돈 다 갖다 줘. 남자 돈 맘대로 써. 여자는 어떻게 해요? 돈 벌어주는 기계가 돼요? 그렇게는 또 못 살아. 남자 어제 제가요 아랫게 제가 이제 살이 막 빠졌고 옷이 여름 옷이 없, 없어요. 그냥 이런 자켓 뭐 이런 어, 이런 건 있지만은 한 벌짜리가 없어요. 다 버려가지고. 그래서 백화점에 가서 우리 그 차장로님이라고 아이 저질러요. 좀 살라 하니까 비싸고 싼 걸로 그 갔는데 요거만 이제 세일 하더라고요. 마침 요 와이셔츠는 어, 십 얼마짜리를 사만 원에 하더라고요. 그래서 닥스를 사러 딱 사는데 저보다 나이가 많아봤자 한두 살이에요. 이 둘 내외가 와가지고는 아주머니가 이렇게 보더만 이거 신상품이에요? 아니면 뭐예요? 막 따져요. 그러면서 아 이건 신상품 뭐고 어, 이야기하겠죠. 목에 힘을 빡 주고 있는데 남자는 뒤에서요. 참 얼마나 불쌍한지. 자꾸 칼라를 젊은 애들이 입는 어두운 칼라를 뭐 저거 그 스트라이프 있죠. 있는 거. 그래서 제가 우리 장로님하고 둘이서 보다 못해갖고 좀 밝은 거 좀 입히세요. 아, 그 아주머니 하기는 그 아저씨도 좀 밝은 거 입고 싶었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아저씨가 이렇게 봐요. 그 아주머니 하는 말이 아저씨는 젊으니까 그렇죠. 그래요. 아, 예, 저 젊어요. 육십 중반밖에 안 됐어요. 예? 우리 아저씨보다 한 살 어리네. 그래요. 남자가 아저씨 공무원 하셨어요? 그렇대요. 탁 척 보면 압니다. 그러니까. 평생 돈 벌어주고 돈은 자기가 못 쓰고 아줌마한테 다 힘 있는 거죠. 우리 목사님 저는 참 목사 되기를 얼마나 감사한지. 낮에 한 번씩 손님들하고 식사로 나가잖아요. 나가면요 전부 시끄러워, 전부 시끄러워. 아줌마들이야.
자기 돈은 남편이 벌어다 주는데 남편은 돈을 겨우 결제에 맡았고 조금 다 쓰고 여자들이 돈을 다 써. 그냥 결제를 다 해버려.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그게 무슨 하나냐고요. 그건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여자하고 그럼 그렇게 살아보라 이거예요. 여자분들 그렇게 하겠느냐고. 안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한다, 같이 한다는 것은 남자는 남자의 역할을 제대로 해나가고 여자는 여자의 역할을 제대로 해나가는 우리 강도사님 같은 분, 아저씨가 해서 에구머니나 이러고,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 가정인지 몰라요. 부부인지 몰라요. 그게 그게 함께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이라는 내 가정이라는 공동체가 중요한 것이지, 어떤 가정요? 내 가정. 내 가정을 지키고 내 가정을 위한 일 공동체가 중요한 것이지 다른 게 더 우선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성경적이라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오늘날 세대 풍조를 따라 가지고 뭐 별의별 소리 다 하는데, 그거는 바로 복음이 없는 사람들이 그냥 머리로만 알고 현장 생활에서 적용을 못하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달란트가 다 달라요. 그거를 조합을 해가지고 교회가 세워져 가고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게 하셨다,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작용하는 대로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되게 하셨다. 하나님의 능력이 힘입어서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삼아 주셨다. 이것이 바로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칠 절 말씀을 다시 정리하면 우리는 복음을 위하는 일꾼이어야 되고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되어야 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을 따라서 일꾼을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팔 절 말씀에 팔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제가요 계속 이 말씀을 글로 컴퓨터로 안 치고요, 에이포 용지에 한 장씩 써요. 한 구절씩 설교를. 그런데 이 말씀 중에서 제게 얼마나 와닿게 하는지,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나에게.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가 있어요. 근데 그 작은 자보다도 어떻게 더 작은 나에게. 이건요, 내가 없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나란 존재라는 게 없다는 뜻이에요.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왜? 우린 죄 아래 있었기 때문에. 죄 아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얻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요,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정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들 중에 더 보잘것없는 사람이다, 내가. 정말 그보다도 못한 나에게 하나님께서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신 일꾼이 되게 하셨다. 그렇습니다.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사탄의 유혹 때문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자였기 때문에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서 우리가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은혜는 은혜를 통해서 예수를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정말 가장 보잘것없고 그보다도 더 못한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러한 은총을 주셨습니다. 그 은총이 뭡니까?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한 복음이다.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부요한 복음이다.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요한 복음이다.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풍요한 복음이 뭡니까? 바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되게 한 것. 이것이 바로 측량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과 부요함과 풍요한 복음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충만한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할 수 있게끔 나를 일꾼 만드셨다. 나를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충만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 이것이 바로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구 절 말씀에 영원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나게 하여 하심이라. 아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전부터 감추어 있는 비밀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모두에게 밝히게 하셨다. 과거에 감춰있던 비밀의 경륜, 하나님 속에 감춰져 있던 비밀의 계획, 모든 사람에게 밝혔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인지를 모든 사람에게 밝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속에 감추고 계시던 그 아주 깊고 깊은 심오한 계획이 어떻게 실현하시는지를 분명히 알려주게 하셨습니다. 그 비밀이 뭡니까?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다. 그 비밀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 비밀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의 기도가 전달된다. 하나님께. 하늘 보좌의 축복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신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신다. 이것이 바로 그 비밀을 밝히고 알려주게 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일꾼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위하여 일꾼을 삼아주신 하나님께서 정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못난 자보다 더 못난 자, 아무런 가치도 없는 자보다 더 못한 자, 그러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풍성하고 충만하고 풍요로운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하라고 하는 망대를 우리에게 세워주셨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던 비밀의 경륜, 하나님의 심오한 계획이 성취되고 어떻게 실현되는지 모든 사람에게 밝히고 알려주는 망대를 세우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망대를 통하여서 죽어 있는 생명들, 갈 길을 잃어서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비추는 망대의 교회가 되어서 또 새 뜰을 살리는 아름다운 예배당 건축이 되어 하나님의 생명을 이삼칠 나라 오천여 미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꾼들이 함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위하여 일꾼으로 삼아주신 하나님께서 정말 아무것도 보잘것없고 더 보잘것없는 저희들을 그리스도의 풍성하고 충만하고 풍요로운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망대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 감춰있던 비밀의 경륜, 하나님의 심오한 계획이 어떻게 성취되고 어떻게 실현되는지 모든 사람에게 밝히고 알려주는 망대를 세우는 한빛선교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빛을 비추는 예배당 건축이 은혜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